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볼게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서는 기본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꼭지점을 해석해야 되고요. 아, 꼭지점이 어딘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요, 대칭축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프의 모양이죠. 그래프의 모양은 아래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또는 위로 볼록이냐. 자, 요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해석하고 이제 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일단 이차 함수의 기본 형태에 대해서 봅시다. 이차 함수의 기본형은요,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렇게 생겨 있으면 제일 먼저 꼭지점은 뭐예요? 영, 영이 될 거고, 대칭축은요, x는 영이 되죠. 여기 꼭지점의 x값 자체가 대칭축의 방정식을 만들어주죠. 그리고 그래프의 모양은 a가 양수냐 음수냐, 즉 x제곱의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이 나타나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좌표 평면에다 그리게 되면 일단 꼭지점을 잡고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인 그래프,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대칭축은 아, x는 영으로 둘 다 같은 경우가 되는 거죠. 즉 y축이 대칭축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a가 하는 역할 같은 경우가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을 결정해 주는데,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죠? 절대값 a, 즉 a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이차 함수의 폭을 결정합니다. 폭이 좁아져요. 음, 폭이 좁아집니다. 그러면 작으면 작을수록 어떻게 된다? 폭이 넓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표준형은 어떨까요? 일단 표준형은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꼴이 표준형이죠. 그럼 이 표준형과 기본형의 관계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이 기본형을 표준형으로 만든다라는 얘기는 평행 이동이 되는 거죠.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면 표준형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이 기본형에서 꼭지점은 영, 영이었고 그 다음 대칭축은 x는 영이었어요. 그럼 꼭지점과 대칭축 역시도 이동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그래서 표준형의 꼭지점은요, p, q가 되는 거고 대칭축은 x는 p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준형이 주어져 있으면 꼭지점 p, q, 대칭축 x는 p가 된다 라는 걸 잡을 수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이제 a의 부호에 따라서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는 결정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그래프의 모양이 기본 형태가 이렇게 됐다면 여기에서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이 돼서 꼭지점이 새롭게 잡히고 그 다음에 그래프 모양 그대로가 그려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차 함수가 평행 이동이 되어서 겹쳐지려면요. x제곱의 계수, 즉 여기 a의 값이 같아야 평행 이동해서 겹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차 함수의 일반형은요. Y는 일반형은 표준형을 전개한 상태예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바로 일반형이죠. 자, 그럼 표준형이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였으면 이걸 전개한 식이 일반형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반형을 가지고 이차 함수를 해석하려면, 즉 꼭지점과 대칭축 이런 것들을 구하려면 다시 뭐로? 표준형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자 그래서 요 식을 표준형으로 만들면 완전제곱식 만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a의 x제곱 플러스 a분의 b의 x 더하기 뭐가 더해져야 돼요? 반나는 거의 제곱이니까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이 필요하죠. 그럼 없던 걸 더했으면 그만큼을 빼주고 거기에 플러스 c. 그럼 이제 괄호에서 밖으로 나가니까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고 a 만나서 나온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플러스 c 여기까지네요. 그럼 뭐 이걸 좀 더 정리하면 이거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까지가 돼요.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꼭지점은 뭐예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고요. 그 다음 대칭축은요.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꼭지점을 공식을 이용해서 구한다라는 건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 주어진 식이 주어졌을 때 그 식을 완전제곱식 만든다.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꼭지점을 구한다라고 하는 거지 굳이 공식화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대칭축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가 쉬우니까요. 대, 대칭축 정도는 그냥 공식화 합시다. 자, 대칭축은 어떻게 구하죠? 일반형에서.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예요. 그러니까 여기 a에다가 두 배 해주고 b를 나누고 b에다 나눠서 마이너스를 붙인다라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대칭축 정도까지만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포물선이라는 건 이차 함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삼이라는 이차 함수에서 다음을 구해라가 되는 거죠. 일 번 봤더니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어요? 일 사분면에 있대요. 그럼 여기에서 꼭지점을 먼저 구하면 되겠네요. 자, 꼭지점을 구하려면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겠죠. 표준형으로. 자, 그러면 아, 요게 제곱식이네. 그럼 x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삼이니까요. 꼭지점이 뭐가 되는 거죠? 꼭지점은 k, 이케이 플러스 삼이에요. 자, 그럼 일 번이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다고요? 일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x도 양수고 y도 양수가 되는 거죠. 그럼 꼭지점 k, 이케이 플러스 삼에서 k가 양수여야 하고 이케이 플러스 삼 역시도 양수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야 되니까요. 일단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고 또 그리고 k는 영보다 커야 돼요. 따라서 둘의 공통 부분은 어디죠? k가 영보다 클 때가 되겠죠. 아, 그러면 k가 영보다 크면 뭐가 된다고? 아, 꼭지점은 일 사분면의 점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번은요. 자, 이 번은 이렇게 해석해서 표준 꼭지점을 잡아놨더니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대? y는 x 플러스 일 위에 꼭지점이 있대요. 그럼 무슨 소리죠? 꼭지점 k, 이케이 플러스 삼을 대입해 주자라는 얘기야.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대입하면 성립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x에 k를 y에 이케이 플러스 삼을. 그럼 이케이 플러스 삼은 k 플러스 일. 따라서 k는 얼마? 마이너스 이면 되겠구나. 즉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면 y는 x 플러스 일 위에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